안 하기로 약속했잖아.
알았어. <laughs> 잘라줄게. 아, 진짜 웃겨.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?
헬스장 가는 길입니다.
뭐 입으셨죠, 오늘? <laughs>
옷 입었지 뭘 입어.
알겠습니다.
<laughs>
혼자 오셨어요? <laughs>
아니, 둘이 왔어요.
아, 그래요? 여자친구 있으세요?
네.
진짜요? 나도 있는데.
안 물어봤잖아요.
<laughs> 운동 같이 하실래요?
아니요.
저 잘하는데.
오늘 못생긴 사람이랑 같이 운동 안 해요.
<laughs> 제가 오늘 쌩얼이라서 그런데 원래 좀 예쁘거든요. 화장하면.
냄새나요. <laughs>
당신 입에서 인맥 냄새 나잖아요.
아닌데요? 오줌 냄새 나는데요? <laughs> 아, 근데 이거는 운동 다 끝나고 해야 되는데 지금 왜 이걸 하고 있는 거야 내가?
가자 이제. 안녕. Hi 안 해주시나요?
아, 나도?
응.
아, hi.
오늘 목요일이고요. 오늘 23일이에요. 저희는 크리스마스 전날 놀겠습니다.
최수연이다.
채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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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뭐야? 정신없어. 하여간 크리스마스 전날 저희는 크리스마스를 좀 미리 즐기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오늘 잠실 갈 거예요. 안녕. 안녕. 오늘 저의 룩입니다. 룩.
높이도 왔다. 내리자.
CTV야.
어디 봐봐. 에이, city view. 근데 저녁 되면 좀 예쁠 것 같은데?
저녁 때면 괜찮을 것 같고.
이렇게 보면 보이잖아. <gasps> 햇빛 좀 봐.
슬리퍼 없는 거 조금 마음 아픈데?
머리를 묶는 게 나을까? 고데기가 다 풀렸네. 저희는 일단 나가서 코엑스에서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디다스.
아, 여기도 있고 저기 오리지널도 있네.
우와.
왜 이렇게 맛있는 냄새 나지?
누가 여기서 핫바 먹었어?
그러니까.
<laughs> 누구야?
여기 완전 아예 스포츠네.
저기로 가야겠다. 저기 여기 불 끌 수 있나?
무슨 불?
여기 불.
저기 조명.
어딨어? 뭐 city view도 좋네요. 예쁘다. 아, 오빠 왔다. 네, 옷을 갈아입었고 제 남자친구는 피자를 가지러 갔다 왔습니다. 응? 되게 예쁘다. 또 짜란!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 달기는 진짜 달다.
맛있다.
여기?
개 조그만가 봐.
심지어 난 어깨를 접고 있어 지금. 맛 자체는 뭐 그냥 우리가 아는 피자? 아, 이게 막 너무 맛있다. 아이고, 그건 아니고.
대로변이 길게 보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응.
이 앞에 건물이 막았네.
그래도 꽤 괜찮지?
응. CCTV는 확실히 멀리 봐야 돼.
응.
가까이 보면은 그냥 실제로 이게 보여가지고 힘들어 보여.
여기가 맛있어. 엣지.
그럼 자기 그럼 맥주도 먹고.
오빠는 근데 훅 안 가잖아.
아, 난 맥주 먹으면 원래 훅 가. 그래 내가 맥주를 많이 못 마셔. 맥주는 한 두 캔 먹으면 취할걸?
근데 아까 날개는 좀 덜 했잖아.
응. 자기 날개 한번 먹어볼래?
오늘 회사 점심이 프라이드 치킨이어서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아.
너무 자기를 배려하지 않은 메뉴 선택이었다.
이거 피자 맛있잖아.
어머.
아까 그 시스템들은 그냥 갑자기 잔상 막 슉슉슉 하면서 총알을 다 피했잖아.
어.
그 총알 날라오는 속도가 그 기계적으로 연산이 돼서 미리 예측해서 미리 그 몸으로 움직이는 그거를 의미하는 거야.
아, 움직이는 거구나.
그거를 이제 선형대 수학이라고 이제 그거랑 행렬이랑 접목을 시키면
응.
그게 패턴 알고리즘으로 나올 수 있거든. 그 neuro 언어라고 해서 자연 언어 처리 NLP 쪽으로 빠진단 말이야. 그래서.
그만 듣고 싶어. 자기는 이런 내용 참 좋아해. 수적인 내용.
내가 대학교 때 배운 게 저거니까.
내지는 나도 공대 출신이야.
넌 공대였지만 나는 컴공 출신이잖아. 난 이거 0101만 배웠다고.
제가 고디바를 안 먹어봤는데 고디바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서 제가 고디바를 처음으로 먹어봐요. 피스타치오, 오레오 크림치즈, 고디바. 제가 제일 좋아할 것 같아요, 고디바.
여보, 나 티슈 하나만.
네. 아, 나 근데 이 플라스틱 술 정말 답답해.
부러질 것 같아서?
있나?
뼈는 음식물 쓰레기로 요걸 처리하는 게 낫겠지? 그지? 아무리 그래도?
응. 근데 막 <gasps> 소름 끼치게 맛있고 막 이런 건 모르겠네.
고디바?
응. 맛은 있어. 내가 평소에 좋아하는 초콜릿이니까. 여러분, 이거 단술 좋아하는 사람은 드셔보세요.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. 커피 가지러 갔다 올 거예요. 스타벅스에. 지금 사이렌 오더 해놔서 제가 좋아하는 바토크랑 커피랑 갖고 와서 준비 마저 하고 밖에 나가서 점심 먹고 할 거예요. 같은. 저 이제 갑니다.
결국 커피는 안 마셔.
짠! 준비 끝났어요. 이제 나갈 거예요. 퇴실 시간이 다 돼서 가보겠습니다. 국물이 안 나왔습니다.
응? 뭐라고?
국물.
일부러 호흡을 저렇게 한 거잖아.
어제는 이런 거 안 보였던 것 같아.
이거 그냥 79,000원짜리 딱 어떤 블레이저가 딱 모아서.
음료수도 먹어야 되나? 그래? 나 먹고 싶은 거 다 골라도 돼? 예쁘다, 이거. 좋네요.